안녕하세요. 필아트티비입니다. 오늘은 권총 종이접기를 할 거예요. 반으로 접어주세요. 다시 펴서 반으로 접고 가운데 선에 맞춰 접어주세요. 끝에 맞춰서 나머지를 접어주세요. 바닥선에 맞춰 접어주시고 접힌 선에 맞춰 눌러주세요. 이렇게요. 끝에 남은 것을 반 접고 밑부분을 조금 접어주세요. 그리고 반대쪽은 반으로 접고 한쪽 끝만 접어주세요. 그리고 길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중간에 조금 남기고 반대로 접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 Z자가 나오게요. 그리고 가운데에 맞춰 양쪽을 안으로 접어주시고 산 모양이 두 개 생기게 만들어주세요. 끝부분은 반대로 돌려서 접어주시고 선에 맞춰 접었다 펴고 다시 접었다 펴주세요. 끝은 살짝 접어주시고 선에 맞춰 양쪽을 눌려 접어주세요. 그리고 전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.
그리고 두꺼운 부분만 반 접고 끝을 대각선으로 접고 눌러 접어 넣어주세요. 이렇게요. 옆에 생긴 부분은 선에 맞춰 접었다 벌려서 접어주세요. 그럼 권총이 완성! 오늘은 권총 종이접기를 해보았는데 어땠나요? 필아트TV 구독 알림 버튼을 눌러주면 더 쉽고 재밌는 종이접기 영상을 빠르게 만날 수 있어요. 안녕!